일 절과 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서 대항하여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함을 지적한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살펴보기를 원하는 부분은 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먼저 삼 절 말씀이 그 말씀의 원인, 그리고 이제 사 절부터 육 절은 그 말씀에 대한 그 결과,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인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결과가 나타나지 않는 원인도 없습니다. 이 우주의 대법칙은 원인과 결과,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겁니다. 이건 우리의 구원의 법칙 이전에 이 우주를 이루고 있는 근간입니다. 결과만 있지 않습니다. 반드시 원인이 있는 겁니다. 과학의 법칙 역시 이 결과 속에서 항상 원인을 찾아갑니다. 무에서는 무만 있을 뿐입니다. 여기서 무를 깍두기 덮는 무로 생각하지 마시고 없다, 없을 무. 없음은 언제나 없음인 거예요. 있음이 있다라고 하는 건 거기에 분명히 있음을 있게 한 어떤 원인 혹은 원인자, 이게 작동했거나 역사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에 우연하게 있지 않습니다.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 그들 중에 어떤 사람은 갑자기 땅에서 솟거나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지금 살펴보면 그 사람이 원인이 되는 엄마 아빠가 반드시 있었고, 그리고 그 엄마 아빠를 원인을 만든 또 다른 원인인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었고, 또 그 위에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 또 외가쪽 쪽으로 얽히고 설킨 이 원인이 끝없이 있었던 겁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삼 단 논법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최초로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 반, 합. 다른 것이 있고 여기에 대항하는 어떤 어, 또 이유, 이게 있으면 이것이 세월이 흐르면 역사 속에서 시간 속에서 반드시 합해진다. 합해지고 또 합해졌던 것들이 또 나뉘어진다. 정반합으로 나뉘어지고 계속해서 분열과 합하는 걸 하면서 어, 나온다라는 거지요. 이렇게 원인과 결과 속에 반드시 우리가 이제 추적해야 될 그 중간 과정들이 있는 겁니다. 오늘 인류가 결과만 있지 원인을 찾아가지 않습니다. 도대체 이 세계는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 어, 그래. 진화라는 과정으로 만들어졌어. 그러면 그 진화의 시작점이 있는데 그 시작점은 뭐지? 인류가 지금 이렇게 음, 전 세계를 지배하는 이 지구의 주인이 되어 있는데 이 인류가 탄생하기 전에는 이제 단계가 있잖아요. 이게 우리가 이제 유인원, 거기에서 조금 더 추적해 들어가면 포유류의 가장 그 저급한 단계, 포유류가 되기 전에는 뭐 또 다른 이제 뭐 다 세포, 생물, 그러다가 단세포까지, 그리고 세포가 있기 전에는 이 우주에 뭐가 있었냐? 단백질 덩어리만 있었다. 그러면 단백질 덩어리가 어떻게 생명이 되었느냐? 단백질은 생명이 아니거든요. 유기물은 생명이 아니거든요. 그럼 거기에 무슨 생명이 어떻게 깃들게 되었느냐? 좋다. 어, 단백질이나 또 다른 유기물이 이렇게 모든 지구상의 생명체를 이루었다고 얘기하자. 진화가 있었으니까. 그러면 그 단백질과 유기물은 어디서 왔느냐? 아, 빅뱅이라고 하는 우주의 대폭발 속에서 수천만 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물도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만들어졌다. 그래, 좋다. 그러면 대체 그 우주의 대폭발이 있기 전에 먼지와 가스층들은 어디서 생겼느냐? 그냥 생겼다. 그냥 있다. 과학의 제일 법칙이 무에서는 무밖에 없고 반드시 유는 어떤 유든지 거기에는 어떤 역사, 무로, 무가 아닌 어떤 역사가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면서 가장 인간의 근본적인 그 부분, 그 시작점의 원인을 인류는 놓칩니다. 어, 금주에 음, 그 보건소장하고 어, 과장하고 팀장하고 몇 명이 밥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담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지금 우리가 이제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 중, 어, 뭐 가정의 붕괴라든지 아이들의 탈선이라든지 점점 가면 갈수록 삶이 어려워지고 있는 이 지구적인 환경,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자녀들을 어떻게 교육하는지 이 부분들을 이야기하다가 근본적인 걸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돌스토이에서 나오는 비유인데, 너가 방에 들어가면 어디에서 막 방에, 방바닥에 물이 흥건하다. 그러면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가? 그러자 어, 걸레가지고 물을 닦아내야 되겠지요? 이 대답들을 하세요. 어, 다 지성인입니다. 배울 만큼 배운 분들입니다. 근데 닦아야지요? 그래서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정상적인 사람이라고 하면 뭐부터 해야지요? 이렇게 제가 약간 주석을 달아서 조금 힌트를 주자. 어, 물이 어디서 나오는지 수도꼭지가 뭔가 있으면 잠궈야 되겠지요? 예, 잠궈야 됩니다. 어, 윤석열 정부 들어오서 전 국민 상대로 마음 건강 챙기기 위해서 천문학적인 돈을 써서 심리상담 받게 하지요. 제가 그때, 그때도 소장님하고 식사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돈만 엄청 써서 우리 일 열심히 하고 있다. 그러면 우울증 환자, 자살자들이 줄었나요? 천문학적인 돈 들어서? 하나도 안 줄었어요.
더 많이 늘었어요. 더 많이 마음이 병든 사람들. 그래서 제가 수도꼭지도 잠고 걸레질도 해야 됩니다. 근본적인 그 원인을 파헤쳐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해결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근본적인 건 가정에 있습니다. 가정에서 사람들이 참된 사랑, 지지, 격려, 애착, 대상관계를 경험하고 아름답게 배워가고 확장시켜 나가는 이걸 가정에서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사회가 다 붕괴되고 있는 것입니다. 돈도 있고 집도 튼튼하게 지었는데 그 안에 가정들이 제대로 깃들지 않고 가정들이 무너지고 이런 이제 논리를 딱 펼치는데, 한 분이 저한테 목사님, 너무 문제가, 그 문제 원인이 너무 다양하지 않습니까? 주거 문제가 있고 교육 문제가 있고 당장 살아야 되는 경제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가정만 바라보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라는 이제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제가 그분에게 역으로 질문을 한번 하고 싶었는데 공적인 자리라 더 이상 질문을 못했어요. 제가 만약에 좀 사적인 자리라고 한다면 제가 이렇게 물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는 맞다고 질문을 했어요. 이렇게 원인은 굉장히 복합적이고 어렵고 힘이 듭니다. 어느 한 부분을 손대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지금 흙탕물이 가득한 큰 통이 있다. 이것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라면 밑에서 맑은 샘 하나가 있으면 그 샘이 아무리 작아도 조금씩 천천히 밑에서 맑은 샘물을 조금씩 올리다 보면 이 물이 아무리 커도 결국에는 샘이, 샘이 그 물을 다 정화시키고 그 더러운 물들을 바깥으로 다 배출되고 나면 깨끗한 물로 바뀔 수 있다. 남이 어떻든 누가 어떻든 간에 한 사람 한 사람 샘이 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이 사회에 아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뭐 돈도 있어야 되고 집도 가져야 되고 막 차는 어느 정도 수준으로 어, 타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들 추구하고 있지만 저는 홈스쿨이라는 것, 이런 대안을 샘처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 이런 대안이 또 있구나, 이렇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또 있구나라고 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까지 그렇게 목회를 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고 했어요. 이렇게만 제가 설명을 해버리고 말았는데 제가 그분에게 질문을 하고 싶어서요. 이제 그 얘기는 없는 얘기인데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오해는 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물어보고 싶었어요. 당신 크리스찬입니까? 나중에 그분이 크리스찬이라고 밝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 당시에는 이제 안 물어봤는데 당신 크리스찬입니까? 라고 묻고, 당신이 크리스찬이라면 당신 인생에서 어떤 문제가 있든 어떤 얽힘이 있든 어떤 고통이 있든 어떤 난관이 있든 간에 당신의 문제를 풀 수 있는 해결의 열쇠는 당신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거 외에는 당신의 문제를 풀어나갈 문제가 없습니다. 인류의 근본적인 문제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난 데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들의 백합화를 봐라. 농사하지 않는다. 하늘의 새를 봐라. 걔네들이 어디 먹고 살 걱정하니? 그냥 노래하고 하늘 날면서 실컷 논다. 그래도 잘 산다. 한겨울에 봐라. 눈이 일 미터 칠십이 쌓이는 저 태백산맥을 봐라. 먹을 게 있더냐? 그 눈 녹을 때까지 일주일, 한 달 그렇게 눈이 쌓여 있어도 새를 하나님이 다 먹이지 않느냐? 너희들이 살아야 될 것, 그것은 저 새 봐라, 저 들의 백합화 봐라. 너희는 내 자녀다. 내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너희를 살려내고 너희를 내 친양자를 삼은 내 자녀들이다. 그런데 내가 너희 안 먹이고 너희 문제 해결 안 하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않을까? 너희의 문제는 나를 신뢰하지 않는 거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해봐라. 너희와 내가 하나만 돼봐라. 내가 너희를 사는 그 문제, 너희 경제 문제, 너희 집 문제, 너희 육아 문제, 너희 자녀 문제, 너희의 인생의 질병의 문제, 그것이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성경을 보면 그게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세요. 제가 설교 서두에 굉장히 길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삼 절 말씀을 풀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삼 절 말씀을 볼까요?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야 어찌 동행하겠으며 말합니다. 사람도 같은 길을 가는 사람이 있다면 뜻이 맞아야 돼요. 마음이 맞아야 돼요. 오늘날 표현으로는 코드가 맞아야 된다. 사람은 끼리끼리 갑니다. 절대 이질적인 생각을 갖는 사람이 함께 가지 않습니다. 마음이 서로 갈라지는데 같은 길을 간다고요? 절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두 사람이 의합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으로 나랑 같이 가자. 내가 너희보다 한 발 앞서서 가줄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며 이끌어줄게. 가자. 가자. 인생은 광야 아니니 애굽 땅에서 내가 너희를 그렇게 인도하여 보호하지 않았니? 너희 앞길에 너희가 살 곳에 누가 살고 있더냐? 아모리 사람이라고는 세계 최초의 문명을 이룬 그 엄청난 민족이 강한 성읍을 이미 일구고 살지 않았니? 그런데 내가 그들의 뿌리와 열매까지 멸하고 너희를 그 땅에서 살게 해주지 않았더냐? 그때 너희들이 사십 년 동안 구름기둥과 불기둥 아래서 그리고 나의 인도를 따라 믿음의 지도자 모세와 여호수아를 따라서 바로 그 사람들 때문에 너희들이 그 땅의 주인으로 살지 않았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절을 보면 내가 땅의 모든 족속 중에 너희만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예, 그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으로 너희만 선택하고 너희에게만 혜택을 주지 않았느냐. 그러면 너희만큼은 내 마음과 합해서 살아야 되지 않겠냐? 세상 사람들이야 하나님이 계시지. 그러니까 비도 내리시고 햇빛도 주시고 이 세상의 우주의 법칙을 봐. 조물주가 있지 않아. 조물주가 있으니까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 거야. 감사하지? 그런 개연적인 신관이 아니라 나는 너희 조상들에게서부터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지 않았느냐. 내가 너희를 충분히 설득할 만큼 너희 앞에 보고 느끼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지 않았느냐. 그렇다면 너희는 내 마음을 알고 내 뜻을 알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되지 않겠니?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너희가 그렇게 살지 않았어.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는데 어떻게 동행하겠느냐. 나는 너희 더 이상 너희들과 동행할 수가 없어. 여기서 끝을 내야 되겠어. 그리고 나서 이제 이어지는 말씀. 덫에 새가 걸렸는데 이게 창애라고 나오는데 이게 덫입니다. 덫에 새가 걸리는데 그냥 걸리니? 덫이 있으니까 걸리지. 덫이 땅에서 튀었어. 왜 튀겠어? 거기에 뭔가가 부딪혔으니까 튀는 거지. 사자가 자기 굴에서 울부짖는 거, 포효하는 것, 그거 그냥 하겠니? 먹잇감을 움켜줬으니까 포효하는 거 아니겠니? 그리고 결론을 육 절에서 이렇게 짓습니다. 성읍에서 나팔을 불게 되고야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시키심이 아니고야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예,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때 너희들 두려워할 텐데 이것은, 이런 재앙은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결론을 내볼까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모든 은택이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모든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리고 모든 저주와 심판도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오지 않습니다. 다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제가 여기에서 심판과 정죄와 저주 이런 것까지 하나님께로 온다고 하니까 여러분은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구속사적이고 복음적인 설교를 너무 많이 들어서 여러분 내면 속에서 투사되고 있고 투영되고 있는 그것으로 느낄 때 어, 우리 목사님의 설교가 조금 복음에서 좀 빗나간 거 아닌가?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원인과 결과를 우주의 대법칙으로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재앙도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이 허락지 않고는 아무것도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크리스찬은 어떤 존재인가? 여러분, 검사, 어, 검찰청에 있는 검사, 여러분이 만나면 여러분이 만나게 될 일이 생겼습니다. 두려울까요? 안 두려울까요? 마음속에. 검사는 정죄하는 자입니다. 벌을 이만큼 주세요. 이 사람 이렇게 나쁜 인간입니다. 이 사람 이 법을 어겼습니다. 그러니 이만큼 벌을 주세요. 여러분이 검사 앞에 안 서니까 별로 두렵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검사가 육십오 세 먹은 사람을 취조하는데 제가 증인으로 옆에 가봤습니다. 서른 살이 갓 넘었을 만큼의 젊은 검사가 자기 아버지 같은 육십오 세의 사람한테 묻습니다. 이백팔십오 번. 네, 죄송합니다. 표현을 그대로 할게요. 야, 이 자식아, 대답 똑바로 해. 네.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서 하나하나 따져서 묻는데 눈 똑바로 안 떠? 그리고 뭐 이 엑스엑스 저 엑스엑스는 말 끝말 끝날 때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걸 보고 와서 우리 자식들이, 우리 손주들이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나는 절대 검사, 판사, 변호사 이런 거 안 시킨다. 제가 그때, 그때 이후로 그걸 여러분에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매일같이 죄인들만 봐요. 그 사람들의 정서가 어떻겠습니까? 사람을 제대로 따뜻하게 보겠어요? 이렇게 연세 드신 분한테 막 욕하는 걸 막 사람 취급을 안 해요. 그냥 번호로 불러요. 죄 지으면 사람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검사를 한번 만난 사람들은 검사를 보면 무섭고 이빨이 갈립니다. 그죠? 그런데 내가 죄를 지었는데 배정받은 그 검사가 내 아버지라면 어떨까요? 어? 내가 지금 조사를 받아야 되는데 검사가 내 아버지요. 자, 그리고 판사가 내 엄마야. 그러면 내가 무슨 죄를 지었어도 이 검사가 정죄할까요, 안 할까요? 그리고 이 판사가 어떻게 할까요? 석방이지 뭐요. 무죄지. 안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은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게 이겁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사람은 내 안에 죄가 저절로 없어진 것도 아니고 죄가 내 몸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도 아니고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있지만 나를 정죄할 그분이 그냥 객관적인 검사나 판사가 아니고 형사가 아니고 나의 아버지란 말이에요. 하나님 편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정죄함이 없고 내가 안심하는 거지, 객관적인 죄는 우리를 끊임없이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힘겹게 합니다. 여러분, 내 생각이 어떻고 내 관점이 어떻고 내가 판단할 때 나는 나쁜 년이고 나쁜 놈이고 나는 정말 비난받아야 마땅해, 내 관점을 가지고 교회 안에 들어오지 마세요. 주님의 눈으로 주님의 관점으로 보세요. 여기 써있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보셔야 합니다. 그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세요. 그 마음으로 내가 정죄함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마음 가지고 그 너그러움과 그 따뜻함과 그 부드러움을 가지고 그 여유로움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대하세요. 경찰의 눈, 검사의 눈으로 대하지 마시고. 그래야 하나님과 동행이 되는 겁니다. 같은 공간에 있는데 하나님의 이 마음, 구속의 이 마음, 우리를 위한 그 사랑의 마음, 이걸 우리가 갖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꿈꾸며 사람들을 살리고 사람들을 구원해내고 새로운 삶의 공동체 대안을 살아내지 못하고 보여주지 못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 때려잡는 거예요. 제가 월요일에 교회 밴드에 선풍기 좀 끄세요. 그리고 에어컨 좀 끄세요. 제가 한 사 주 전에 개인적으로 몇몇 성도들에게 전화를 해서 주중에 교회 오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어, 좀 끄고 가세요. 꼭 살펴주세요. 어, 교회, 교회의 화재 사고의 거의 대부분이 선풍기 때문에 여름철에 사고가 납니다. 선풍기를 켜놓고 가면 과열돼서 이게 불이 나요. 우리 노회에서도 동부시찰에 있는 교회가 예배당이 위층이 다 타버렸던 게 선풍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게 곤두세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선풍기를 다 없앴는데 이상하게 또 선풍기를 누가 갖다 달아놨어요. 그런데 제가 올 때마다 에어컨이 켜있고 선풍기가 켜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와서 끄고 우리 딸이 나올 때마다, 우리 하영이가 나올 때마다 야, 선풍기 확인해라. 에어컨 확인해라. 그러면 여지 없어요. 켜져 있는데. 그럼 또 끄고 가고 또 끄고 가고. 어제도 에어컨도 켜놓고 선풍기도 또 켜져 있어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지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지요? 형사의 눈을 가지고, 판사의 눈을 가지고, 누구야? 어제 교회 온 사람이 누구야? 해야 되나요? 아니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늘 깜빡깜빡 하니까 <laughs> 바빴나 보지. 누가? 어? 누가 끌려고 했는데 아 누가 내 대신 끄겠지. 그러다가 가셨겠지. 불이 났어요? 안 났어요? 불이 났어요? 안 났어요? 어제? 불이 안 났어요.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할렐루야. 모든 원인, 결과 속에 하나님이 주권자이십니다. 내 인생 속에 지금 일어난 그 빚어진 문제가 나의 원인과 결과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보호하고 하나님이 붙잡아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제가 어제 또 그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또 그랬어. 누구야? 만약에 그랬다면 기분이 엄청 죄인으로 정죄감 느끼고 수치감이 느끼고 막 이렇게 될지 않겠어요? 예.
참 우리가 살면서 해야 될 게 참 그런 거예요. 이제 우리 여기 계신 분들 나이가 더 먹습니다. 선풍기만 안 끄고 다닐 것 같아요? 에어컨만 안 끄고 다닐 것 같아요? 집에서 가스불도 안 끄고 다닐 겁니다. <laughs> 그게 나이 먹는 건데 어떻게 해요? 그죠? 서로 서로 불쌍히 여겨주시고 항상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우리의 모든 결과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다. 모든 상황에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원인과 결과를 항상 규명하시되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잡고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걸 놓치지 않는 우리 귀한 성도들로 정말 아름답게 인생을 살아내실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